은연중에 10계명의 10가지 계명들 사이에 경중을 매기는 수가 있습니다. 아마도 10개의 계명들 중에서 제1계명이 가장 중요하다고 여길 겁니다. 그럼 비교적 2계명은 덜 중요하다고 여겨지겠죠. 이런 식으로 생각해보면 앞에 있는 계명이 뒤에 있는 계명보다 더 중요한 것처럼 여겨집니다. 예를 들어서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이 뒤에 이어지는 간음하지 말라는 계명보다 더 중요해 보입니다. 실제로 그런 감이 있죠. 아무래도 간음죄보다는 살인죄가 좀 더 무겁습니다. 또한 이 7계명의 간음죄가 이어지는 8계명의 도둑질보다는 더 무거워 보입니다. 이렇게 뒤로 가면 갈수록 죄의 경중이 가벼워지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하지만 계명이 뒤로 가면 갈수록 약해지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오히려 뒤로 갈수록 죄를 짓는 빈도가 더 잦아집니다. 예를 들어서 1계명과 2계명을 비교해 놓고 보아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 중에 누가 대놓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을 중단하겠습니까? 그렇지는 않습니다. 처음에는 하나님을 바르게 예배하지 않는 일부터 시작합니다. 2계명을 먼저 어기는 거죠. 그런 다음에 차츰차츰 하나님마저도 경외하지 않게 됩니다. 그 예배 안에서 하나님께서 사라지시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생각해 보면 후반부에 있는 계명일수록 더 어기기가 쉬워집니다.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지 않다 보면 점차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일이 줄어듭니다. 당연히 예배에서 하나님의 이름이 더 이상 바르게 선포되지 않을 겁니다. 그러다 보면 당연히 예배가 불법적으로 변하게 될 터이고 결국에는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지경에까지 이릅니다. 물론 언제나 이 뒤따르는 뒤에 있는 계명을 먼저 어기게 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뒤에 있는 계명을 어기기가 좀 더 쉽다는 겁니다. 살인죄를 저지르는 사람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극히 드뭅니다. 그러나 살인죄보다는 간음죄를 짓기가 그나마 더 쉽습니다. 범죄의 빈도를 볼 때 그렇습니다. 그리고 간음죄보다는 도둑질이 더 쉽죠. 그래도 도둑질까지는 일반적인 양심을 가진 사람이라면 평생 짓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당연히 8계명이 가진 진정한 의미에서 보자면 모든 사람이 다 죄를 지은 것이지만은 일반적으로는 그렇다는 겁니다. 일반적으로는 도둑질하는 경우가 잘 없죠. 하지만 9계명은 다릅니다. 우리 중에 거짓말을 단 한 번도 하지 않았다고 자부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도둑질은 하지 않았다고 할 수 있더라도 거짓말은 차원이 다릅니다. 제가 직접 확인은 못했어도 우리 중에 어느 누구도 거짓말을 한 번도 하지 않았다고 떳떳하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죠. 예. 제 어린 아들만 하더라도 이미 속여서 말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아동교육 전문가들은 그것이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 꾸며서 한 말, 꾸민 말이라고 하지만 진실이 아닌 것은 분명합니다. 그런 점에서 의도하지는 않았지만 거짓말을 한 거죠. 이처럼 스스로 분별할 수 없는 그 나이대에도 쉽게 거짓말을 하는데 도대체 누가 이 구계명에서 자유롭다 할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 모든 거짓으로부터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우리는 이제 이 거짓으로부터 자유함을 얻었습니다. 그렇다면 주님의 자녀된 우리는 참된 말을 할 수 있게 된 겁니다. 하지만 솔직하게 언제나 참말만을 하는 건 아니죠. 그럼에도 우리는 늘 진실한 말만을 해야 함을 잘 알고 있습니다. 이 시간 말씀을 통하여 스스로를 살피고 더욱 진실한 말만을 고백할 수 있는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9계명은 단지 거짓말하지 말라라는 명령은 아닙니다. 당연히 거짓말을 하지 않는 것도 이 계명에 포함이 됩니다. 하지만 그보다 이 계명이 정말로 가르치는 바를 알아야 합니다. 제9계명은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입니다. 9계명은 명백히 이웃과 관련이 있는 계명입니다. 그리고 단지 거짓말이 아니라 거짓 증거를 하지 말라고 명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증거라 하면 법적인 용어입니다. 따라서 이 계명은 1차적으로는 법적인 사항과 관련이 있습니다. 과거에는 오늘날처럼 증거라고 제시할 만한 것이 마땅치 않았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증언이 효력을 가지고 있었죠. 한 사람의 증언만으로는 어렵고 적어도 두세 사람이 모여야 되었습니다. 성경에서도 자주 두세 사람의 증인들이 있어야 한다는 내용들이 나옵니다. 이렇게 누군가를 위해서 증언을 해줄 일이 종종 있습니다. 그런데 만일 증언을 해줄 때에 내 이웃이 분명 무죄한데도 불구하고 거짓으로 증언을 하게 된다면 이웃에게 막대한 손해가 될 겁니다. 여기서 거짓 증언을 하게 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을 겁니다. 평상시 그 이웃을 미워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다른 누군가가 나에게 뇌물을 줬을 수도 있습니다. 그것도 아니라면 이웃의 손해가 나에게 이득이 될 수도 있겠죠. 어떠한 이유든 간에 그 거짓 증언으로 인하여 그 이웃의 명예와 재산에 크나큰 손해가 생기게 됩니다.
구계명이 금하고 있는 1차적인 상황이 바로 이러한 상황입니다. 이웃에 대해 증언을 해야 하는데 거짓되이 증언을 함으로써 이웃의 명예가 실추됩니다. 따라서 구계명은 단지 거짓말을 하지 않는 것보다 우리 이웃의 명예를 실추시키지 않을 것을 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읽었던 요리문답을 보면 이웃의 명예를 실추시키는 많은 일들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이 중 크게 5가지를 금합니다. 어느 누구에게도 거짓 증언을 하지 않을 것, 다른 사람의 말을 왜곡하지 않을 것, 뒤에서 헐뜯거나 중상하지 않을 것, 어떤 사람의 말을 들어보지도 않고 성급하게 정죄하지 않을 것, 그리고 성급하게 정죄하는 일에 그런 모임에 참여하지 않을 것입니다. 여기 열거된 항목들을 보면 단지 거짓말하지 않은 정도로 끝나지 않습니다. 이웃의 명예를 훼손시키는 모든 일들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결국 거짓말을 통해서 이웃의 명예를 훼손시킨다는 점에서 구계명에서 이 거짓말은 뗄래야 뗄 수는 없습니다. 또한 이 구계명은 3계명과도 연관이 깊습니다. 3계명은 하나님의 이름을 바르게 부를 것을 명하고 있는 계명이죠. 이 3계명이 하나님의 이름과 관련된 계명이라면 이 9계명은 이웃의 이름과 관련된 계명입니다. 10계명이 하나님과 이웃을 모두 사랑하라는 명령인 만큼 하나님의 이름과 이웃의 명예를 순전히 지키는 일은 둘 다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는 10계명을 주시면서 당신의 명예만이 아니라 우리의 명예에도 큰 관심을 보여주고 계심을 나타내셨습니다. 나와 나의 이웃의 명예는 단지 한 개인의 이름이 아닙니다. 우리의 이름은 하나님께서 주신 이름입니다. 그리고 제 9계명은 명시적으로 내 이웃이라고 언급합니다. 우리의 이웃이 누구입니까? 바로 한 언약 공동체 안에 있는 형제 자매들입니다. 우리가 명예를 지켜주어야 할 1차적인 대상은 바로 이 한 언약 안에 있는 형제 자매된 성도들입니다. 이 이웃의 명예는 곧 하나님의 명예이기도 합니다. 성경 본문인 에베소서 4장 25절입니다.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바울사도는 이웃에 대하여 참된 것을 말하는 일이 곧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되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에 속한 지체들이니 서로를 위해 참된 것을 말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성도 모두가 진리이신 그리스도 안에서 진실되고 의로운 일을 일삼고 있습니다. 그러니 불법을 저지를 리 없죠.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게 살아가고 있는 내 이웃의 명예를 거짓으로 훼손시켜서는 더더욱 안 됩니다. 특히나 한 몸의 지체를 욕하게 되는 건 나아가 그 머리이신 그리스도를 욕보이는 일입니다. 우리가 왜 한 몸의 지체들이 될 수 있습니까? 한 머리이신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이 지체들 중 누군가를 욕되게 한다면 결국 머리이신 그리스도를 욕보이는 일이 됩니다. 또한 그런 점에서 이 구계명을 혼자서만 지킬 수는 없습니다. 어찌되었든 나 자신은 거짓말을 하면 안 됩니다. 참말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만일 내 이웃에 대해서 증언을 해야 하는 일이 생겼습니다. 이웃이 잘못을 하지 않았다면 나는 이 참말로서 이웃의 명예를 회복시켜 줄 수 있을 겁니다. 그러나 내 이웃이 잘못을 행했다면 그래도 나는 차마 거짓말을 할 수 없겠죠. 이웃의 명예를 지켜주기 위해서 혹시나 거짓으로 증언한다면 그건 역시도 구계명을 어긴 겁니다. 나 역시도 진실한 증언을 하고 이웃의 명예도 지켜질 수 있으려면 이웃 역시도 의롭고 진실한 삶을 살아가고 있어야 합니다. 이웃이 무죄하니 나는 참말로서 이웃의 명예를 늘 지켜줄 수 있는 겁니다. 그렇듯 구계명은 나 혼자서만 지킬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가 함께 지켜가야 합니다. 에베소서 4장 25절은 참말을 하는 일은 한 지체됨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모두가 한 몸으로서 진실되고 의로운 일을 일삼고 있습니다. 모두가 진실하고 순결하다면 이웃에 대해서 얼마든지 진실한 증언을 하더라도 이웃의 명예를 실추시키는 일이 결코 없을 겁니다. 우리는 서로에 대해 늘 무죄하고 의롭다라는 칭찬을 하게 될 테니까요. 정말로 이렇게만 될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상적이죠. 안타깝게도 내 이웃 때문에 곤란하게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양심적으로 볼 때에 우리 형제가 잘못을 저지른 겁니다. 이런 경우에 내 편이라 하더라도 마냥 우리 성도의 편만 들 수는 없겠죠. 그래도 정의롭고 진실하게 증언을 해야 하니까요. 이렇게 곤란한 상황이 생기지 않기 위해서 내가 먼저 좋은 이웃이 되어야 합니다. 나의 이웃, 한 교회의 성도들 누구나가 나에 대해서 진실되게 칭찬할 수 있도록 그런 착하고 좋은 이웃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게 우리 모두가 좋은 이웃이 될 때에 우리 중 누구든 참말로서 이웃의 명예를 지켜줄 수 있습니다.
이 마태복음 산상수훈에 나오는 새로운 규례들을 보면은 십계명의 내용을 풀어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야훼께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십계명의 말씀을 주셨듯이 예수님께서 새 언약 백성 된 그 성도들에게 회복된 계명과 율법을 주신 겁니다. 이 1계명부터 10계명까지 산상수훈의 순서대로 나열되어 있지는 않지만 각각의 계명들이 새로운 방식으로 재진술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이나 간음하지 말라는 계명도 그렇죠. 마음에 죄를 품는 순간부터 이미 범죄한 것이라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잘 살펴보면 이 9계명과 관련된 내용도 있습니다. 아마도 이 비판하지 말라라는 내용이 그렇습니다. 앞서 이 제9계명이 이웃의 명예와 관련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형제를 비판하는 일은 그의 명예를 훼손시키는 일이 됩니다. 하지만 마냥 잘못을 지적하지 않는 것이 이 교훈의 핵심은 아닙니다. 형제에 대해 어떠한 잘못도 지적하지 말라는 건 아닙니다. 그렇게 되면 어떠한 권면이나 권징도 소용이 없게 되겠죠. 마태복음 7장에서 비판하지 말라고 가르치는 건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그 정죄와 심판을 사람이 하지 말라는 겁니다. 오히려 우리는 내 눈 속에 덮여있는 그 들보를 빼고서 형제의 눈 속에 있는 그 작은 티를 빼주어야 합니다. 내가 먼저 진실하고 의롭게 된 후에 형제의 잘못을 교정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그게 그렇게 쉽던가요? 우리는 누군가에 대해서 칭찬하기보다는 평가하고 나아가 험담하기를 좋아합니다. 함께 모여서 누군가를 험담할 때에 더 빨리 친해집니다. 사람을 욕하는 게 얼마나 재밌는지 잘 아시겠죠? 저 사람 좀 이상한 것 같다라고 이렇게 말을 했는데 아닌데? 라고 말을 하면 마음이 팍 식습니다. 하지만 맞아, 나도 그렇게 생각했어. 저 사람 좀 이상한 것 같아 라고 답을 들으면 기다렸다는 듯이 그 사람을 욕하기 시작합니다. 같이 앉아서 그렇게 욕을 하면 정말 재밌습니다. 그 사람이 나와 아예 무관한 사람이라도 그래서는 당연히 안 되겠지만 내 이웃이라면, 나의 형제라면 그렇게 욕해도 괜찮을까요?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 된 지체라면 그는 나와 서로 몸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그런 형제 자매를 뒤에서 욕해도 괜찮을까요? 이건 되려 내 얼굴에 침을 뱉는 겁니다. 그리고 나아가 교회의 머리이신 그리스도를 욕보이는 일입니다. 이웃에 대해 뒤에서 헐뜯거나 중상하고 성급하게 정죄하고 그러한 모임에 참여하기를 좋아하는 건 본질적으로 마귀에게 속한 일입니다. 요리문답은 이런 모든 거짓과 속이는 일을 피해서 하나님의 진노를 당하지 말라고 가르칩니다.
원래 우리 생활은 마귀가 하는 그런 짓거리에 익숙했습니다. 마귀는 원래 우리의 옛 주인이었고 우리가 발 디디며 여전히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에는 마귀에게 지배당하는 사람들이 여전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른 사람의 명예를 깎아내리는 일이 너무나 익숙하고 당연합니다. 마귀는 그렇게 사람들 사이를 이간질하며 서로를 분열시킵니다. 상대방의 잘못만을 부각시키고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상대가 아무리 잘했더라도 그거를 치하하기보다는 비아냥대며 실수를 깎아내리려고 합니다. 마귀는 그렇게 사람들 사이의 분쟁을 멈추지 않게 합니다. 또한 마귀는 사람들이 그를 닮아서 스스로를 잘 위장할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위선도 일종의 거짓이죠. 사탄은 광명의 천사의 모습으로 나타난다고 했습니다. 악마가 마치 빛이 나는 천사인 것 마냥 사람들을 속이는 겁니다. 그의 지배를 받고 있는 사람들도 이와 똑 닮았습니다. 자신이 대단한 사람인 것 마냥 부풀리고 자랑하는 데에 익숙합니다. 자신이 다른 사람들에 비해 뭐가 얼마나 잘났는지 자랑하는 것이 그런 사람들의 주된 언어입니다. 사업이나 투자로 성공을 했든 공부를 잘하든 자식이 잘났든 어떻게든 남들에게 인정을 받아내려 합니다. 물론 이렇게 남들 앞에서 자랑을 하는 사람들은 또 다른 사람들 사이에서 비난의 대상이 되죠. 여하튼 어떤 식으로든 그 안에는 죄와 거짓이 가득하게 됩니다. 서로에 대해 참된 말을 하기보다는 어떻게든 거짓되고 허황된 말을 하는 관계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남에 대해 비방하고 허탄한 것들을 자랑하는 이유는 그 속에 참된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 안에 진리가 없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허탄하고 허황된 것들을 말하는 겁니다. 거짓을 말하고 위장하고 비난합니다. 이처럼 세상에 속한 사람들은 그 안에 참된 것이 없기 때문에 거짓으로 자신을 꾸미고 또 거짓으로 남을 깎아내립니다. 그러나 성도에게는 진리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언제 주셨습니까? 출애굽한 이후에 주셨습니다. 구원하신 후에 이 계명을 주셨습니다. 애굽에게 사로잡혀 있을 때에는 이스라엘에게 참 자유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참 자유를 주시고 난 다음에 이 십계명을 주셨습니다. 거짓으로부터 자유함을 얻은 자만이 진정으로 이 계명을 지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거짓과 속임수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들은 참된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 속에 선한 것이 없는데 어찌 선하고 참된 것을 입 밖으로 낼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하나님께 구원받은 신자는 다릅니다. 신자에게는 자유함이 있습니다. 그 속에 진리가 있습니다. 그 속에 진리가 있기에 입 밖으로도 참된 것을 말할 수 있는 그 자유도 있습니다. 이번 주 암송 구절인 요한복음 8장 32절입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이 말씀은 정말입니다. 거짓과 속임에 지배당하면서 살아갈 때에는 참된 것을 말할 수 있는 자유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진리를 알게 된 후부터는 진실한 것만을 말할 수 있는 자유를 얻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제 우리를 이 진리 안에 살아가게 하셨습니다. 이제 우리 안에는 진리가 가득합니다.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가득합니다. 우리 안에 진리이신 그리스도로 가득하다면 우리 입으로 내는 말들은 참된 것일 수밖에 없습니다. 선한 것들이 이 안에 가득하니 밖으로 나오는 것도 선하고 좋은 것들이 되겠죠. 그러나 이 사람의 혀를 제어하기란 참으로 어렵습니다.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죄인의 혀는 거짓된 것과 악독한 것을 뱉어내는 불의 혀입니다. 그러나 이런 혀를 제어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그 속에 진리를 품는 것입니다. 그 속에 참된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충만하다면 그 입과 혀를 통해 나오게 될 말들도 선하고 아름다운 말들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찬송했던 시편 15편 3절은 이렇게 노래합니다. 혀로 남을 허물하지 아니하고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이웃을 비방하지 아니하며. 이 시인은 이웃에게 혀로 악을 행하지 않는 이 사람이 야훼의 장막에 머무르기 적합한 사람이라고 노래를 합니다. 이웃에게 선한 말을 하는 사람에게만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는 건 아닙니다. 다만 하나님의 성전에 어울리는 사람이라면 당연히 이웃에 대하여 선하고 아름다운 말을 하게 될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자격이 아니라 그 정체성입니다. 교회에 어울리는 사람이 그렇습니다. 교회에 어울리는 사람이라면 당연히 이웃에 대하여 선하고 아름다운 참된 말을 할 것입니다. 십계명을 받은 그 때를 생각해 보아도 그렇습니다. 이웃에 대하여 참된 말을 했기 때문에 구원을 받고 출애굽한 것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먼저 구원해 주셨고 당신의 백성이 되게 해주셨습니다. 따라서 구원받은 백성이 되었기에, 자유함을 얻었기에 당연히 이웃의 명예를 존중할 수 있고 이웃을 위해 참되고 선한 것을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이제 우리는 완전히 정체성이 바뀌었습니다. 거짓된 것을 내뱉을 수밖에 없었던 그 죄인에서 참된 것을 말할 수 있는 의인으로 변화되었습니다. 존재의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그렇게 가히 우리는 혀를 제어하고 아름답고 진실된 것을 입 밖으로 낼 수 있습니다. 그런 사람은 우리 주님의 집에 참 어울리는 사람입니다. 이 노래는 이후 요한계시록에서도 계속됩니다. 요한계시록 22장 15절입니다. 거짓말을 좋아하며 지어내는 자는 다 성 밖에 있으리라. 거짓말을 좋아하고 말을 지어내기 좋아하는 그런 사람들은 결국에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그들은 그날에 하나님의 성 밖에 있을 겁니다. 그러나 지금 현재의 그 존재가 변화되어서 참되고 아름다운 말을 사랑하는 사람은 마침내 그 마지막 날에도 하나님의 영원한 성에서 살 수 있을 겁니다. 그 사람이 참말을 했기 때문에 자격을 얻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을 받았으니 그의 존재가 완전히 바뀐 겁니다. 거짓과 속임을 일삼던 그 죄인의 삶에서 의와 진실을 사랑하는 의인의 삶으로 바뀌었으니 그 사람이야말로 하나님의 교회에 그리고 영원한 천국에 합당한 사람이 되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존재를 그렇게 변화시켜 주셨습니다. 의와 진실을 사랑하는 성도로 변화시켜 주셨습니다. 지금 우리는 어떻습니까? 늘 진실한 말을 하고 있습니까? 한 지체된 성원들을 위해 진실한 증언들을 하고 있습니까? 허황되고 허탄한 자기 자랑을 하지 아니하고 솔직하고 진실되게 말을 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정말 진리 안에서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라면 응당 그렇게 할 것입니다. 여전히 부족한 점이 많기는 하겠지만 그 방향성에 있어서는 틀림이 없습니다. 우리의 언변에는 아직도 실수가 많고 지키지 못할 약속들이 허다하겠지만 그럼에도 진솔한 말들을 내뱉기 위해 노력한다는 점은 우리 모두 동일할 겁니다. 우리가 더욱 참된 말과 진실한 증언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 모두 함께 도와야 합니다. 언제 어디서라도 우리 교회 성도들에 대해 증언을 할 때, 아, 그 사람은 무죄하고 의로운 사람입니다 라고 참되게 증언할 수 있도록 서로를 위해 도와주어야 합니다. 막상 어떤 성도에 대해서 솔직하게 이야기하려고 하는데 머뭇거려진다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모두가 솔직하게 증언을 할 때에 늘 칭찬만 넘칠 수 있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날에 우리 모두 서로에 대해 동일한 증언을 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